응꼬발랄 은남매.
큐리 집이에요. 큐리야. 아이고.
꾸시꾸시 하는 거 아니야? 열어볼게요.
아이고.
여기가 편한지 꾸시꾸시라랍니다.
큐리 집이 마음에 들어?
그런가 봐요.
큐리 씨, 뭐 먹어요?
맛있는 거 먹어요? 꾸시꾸시해라.
응, thank you.
어머야, 귀여워. 까, 오, 까.
아이고.
귀 쫑긋하고 있는 거. 응, 뭐? 귀여워. <laughs> 나는 큐리. 나는 큐리. 근데 나는 왜 맨날 화장실에 잡힐까? 아유.
어, 어머, 뭐 했어?
뭐 했어? 뭐 했어?
집 나왔어?
아이, 귀여워 죽겠다.
아유, 아유, 아유.
다행히 찍었다. 어구, 콩댕이.
어디가?
공댕이 봐라.
콩댕이 귀여워.
어구, 공댕이.
나가고 싶어? 됐나?
응.
요 집이 좋나 봐.
어, 뒤로, 뒤로.
이 집이
후진. 이거 먹는 거 아닌데?
다 쳐다보고 있다.
귀여워. 왜 자꾸.
카메라 한 번만 쳐다봐 주세요.
제발 한, 어.
됐나요? 어이구. 하퍼면 줘.
글짝글짝. 한 푼만 주셔.
아유, 설거지 해야지. <laughs>
설거지.
문 닫아, 큐리야. <laughs>
문 열어.
아우, 갉아버렸어.
안녕.
확 튀어나오는데. 큐리. <laughs>
마음에 들어? 끼, 다칩니다.
아이고, 문 열었다.
<laughs> 열었다.
문 열어봐, 큐리야. 아이고.
어, 눈 비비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왜?
어, 왜 불안하다, 저기. 눈 다치면 어떡해.
기다려봐, 이거 꽉 닫아둔 다음에.
야, 열어주세요 한다.
Hello.
Hello. 안녕하세요. 전 큐리예요. 문도 열을 수 있죠. 너가 설마 큐리라는 아이구나.
큐리가 내 손에 직접 올라왔어. 큐리가, 큐리가 손, 제 손에 직접 올라왔어.
맨날 올라오는 거. <laughs>
아니야. 봐봐. 이렇게 해도 잘 올라가네?
맨날 올라오네.
아니야.
아우, 큐리 냄새 나요.
이거 봐봐. 요, 요거, 요거, 요거 해봐.
와.
요거 하면은 잘 올라오네?
집 안에서 집 안에서 큐리 냄새 나.
안 나. 큐리는 카메라 킨 걸 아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먹어주는 큐리.
참 이게 뭔 맛이야?
집 탐험 중인 큐리. 하, 하지만 문엔 관심이 많아 보입니다.
큐리가 아프다. 방어이에 아려 홍깨트.
까꿍.
큐리 이마에 뭐야? 뭐 있네?
이마에?
어디가? 큐리 어디가?
어디가?
아이고, 뭐야, 왜, 저기 잠시만.
어디가?
어, 들어간다. 들어간다.
어디 들어가?
들어간다. 여기 놨다.
아, 여기 뭐 붙었다. 됐다. 종, 종이.
뭐야?
안녕.
넌 도대체 뭘 보는 거냐?
어, 어디 간다.
까꿍.
음, 여기 큐리가
아니, 이, 이, 이 털은 뭐죠? 어? 잠시만, 이게 공중부양. 예.
낀 거 아니야?
열어, 열어봐. 아.
아, 여기서 파이 먹고 싶다고 막 카카카카카 하고 있었어.
집은 좋아 보이나 큐리는 불편하군. 너 떼또 가만히 있어.
이거 나 잠시만 줘봐.
음.
왜 그러지? 놀랬나?
아, 뭐야, 큐리 깨잖아.